안녕하십니까. 와이비씨 뉴스입니다. 이십삼 일 평택시는 언론 브리핑을 열고 지제역세권과 원평동의 도시개발 방향을 제시했습니다. 이십삼 일 평택시가 비대면 언론 브리핑을 열었습니다. 이날 시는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있던 지제역세권과 원평동의 개발 방향을 설명했습니다. 지제역세권은 환승센터 부지를 포함해 공공개발로 추진합니다. 시는 지제역과 연계한 교통 및 토지 이용 계획을 밝혔습니다.
비알티 노선 구상과 복합 환승센터 연계 도로망을 구축하고 지제역을 중심으로 스마트 도시 구축으로 교통, 환경, 안전, 복지 등 도시 서-, 서비스를 제공과 대중교통 편리성을 감안한 도시 기반 시설을 구축하겠습니다.
복합 문화시설과 친수 공간을 연계한 그린웨이와 일반 임대주택이 융합된 맞춤형 주거공간도 구축합니다. 또한 원평동 일원 도시개발 사업은 약 오백오십칠 제곱미터 규모로 진행됩니다. 평택역 및 통복천에서 노을 생태문화공원을 연결해 걷고 싶은 거리를 조성합니다. 국도 사십오 호선 확장과 연계한 사업 계획도 밝혔습니다.
국도 사십오 호 확장과 연계하여 금문교를 확장하고 이곳이 경관 명소로 될 수 있도록 포토존, 야간 조명 등을 시설물을 검토 반영하여 앞으로 언급한 평택역에서의 걷고 싶은 거리와 연계하여 추진할 계획입니다.
한편 평택시는 이날 브리핑을 마무리하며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도시 내 불균형 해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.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. 행복한 도시. 건강한 도시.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.